한미 정상회담과 한일 정상회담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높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국민적 지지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이 주 연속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이번 주에 개최된 한미 정상회담 등으로 상승폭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국갤럽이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 하는 그런 긍정평가가 육십 퍼센트가량 됐습니다. 잘못하고 있다 하는 응답은 삼십 퍼센트였죠. 이 대통령의 직무를 긍정적으로 평가한 그 이유, 그것은 단연 외교였습니다. 외교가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이어서 경제라든가 민생을 잘 챙긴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잘한다 하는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유권자 여섯 명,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오십팔 퍼센트가량이 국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음, 오십팔 퍼센트만 그렇게 답변을 했다 그러는데 사실은 아, 국익에 도움이 된 것이 당연하다, 도움이 됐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음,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기 싫은 사람들은 이번 회담까지도 폄훼하는 그런 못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여론조사 결과였습니다. 일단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친 이재명 대통령, 귀국하자마자 곧바로 정치 복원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아, 순방 이후에 오늘 국무회의가 오늘 오전에 처음으로 열렸죠. 어, 여기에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국회 협조, 이것을 당부를 했죠. 그러면서 순방 성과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초당적 협력이 뒷받침돼야 된다. 그러면서 국외 외교 문제라든가 안보 문제에 대해서는 다른 목소리가 없어야 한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야 지도부에게 순방 결과를 설명하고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를 가능하면 조속하게 마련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미 이재명 대통령은 장동혁 국민의힘 신임 대표를 포함한 여야 지도부와의 회동을 즉시 추진하라고 우상호 정무수석에게 지시를 한 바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속전속결입니다. 마치 야구에서 선발 투수가 초구부터 강한 직구를 스트라이크로 꽂아 넣는 그런 모습을 이재명 대통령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야당 대표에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소통 의지를 나타내는 것은 사실 최근 정치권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과거를 돌아보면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도 취임 삼 년 육 개월 만에 여야 지도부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뭐 윤석열이야 말할 것이 없죠. 거의 끝날 때쯤 했으니까 칠백이십 일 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석 달도 안 돼서 그것도 순방에서 돌아오자마자 곧바로 여야 지도부를 만나겠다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재명식 통큰 정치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사실 이런 것들이 당근과 채찍이라고, 채찍이라고 봐야 되겠죠. 협치라는 당근, 그리고 여론이라는 채찍을 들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이것을 당연히 받아야 하겠지만 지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보 같은 생각이죠. 무조건 만나야 되는 겁니다. 야당 대표가 솔직히 무슨 힘이 있습니까? 대통령을 만났을 때 자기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 장동혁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는 꽁도 매도 다 놓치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지금 순방, 한일, 한미 순방이 성공적으로 맞춰졌다고는 하지만 이게 양많은 디테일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함께 논의를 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 후속 실무 협상은 앞으로도 계속 남아있지 않습니까? 어, 큰 틀에서 보면 어, 잘 됐다, 아주 좋다 이러지만 또 디테일한 부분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런 것을 지금 여야가 함께 논의를 해야 한다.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부적인 후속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국익을 위한 일이라면 당연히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우리나라에 어떤 것이 이익이 되는가 하는 것을 논의하고 또 이를 위해서 정치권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장동혁 신임 대표 사실상 거부했죠. 야당 제안을 일정 부분이라도 수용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 영수회담이 의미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뭐 말은 좀 어렵게 했는데 이 사람이 판사 출신이라 말을 좀 어렵게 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영수회담 안 할 거예요 라는 이야기죠. 물론 장동혁이 입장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게 되면 본인도 이재명 대통령에게 스며들 우려가 있다. 예. 지금 어떻게든 안 만나야 이재명 대통령을 막 비판할 수 있고 비난할 수 있고 이러는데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는 순간 그런 생각들이 눈 녹듯이 사라져버릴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동혁이도 겁이 나는 거지. 그러니까 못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않겠다고 하는 게 뭐 이, 이 야당의 어떤 제안을 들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야당의 제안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지금 야당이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윤석열이 풀어주세요. 김건희 풀어주세요. 권성동이 좀 구속시키지 마세요. 뭐 이런 이야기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이 대통령 마음대로 되는 겁니까? 그런 나라입니까?
더 이상 말해봤자 입만 아픈 상황이죠. 지금 장동혁이는 어떤 전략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국가 발전 비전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나는 게 겁이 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말을 어려운 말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빠져나가 보려고 하는데, 음, 이미 이재명 대통령이 협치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이상 장동혁이도 끝까지 거부하기는 좀 힘들 것이다. 이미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강대강 구조를 피하고 어떻게든 협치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은 상생의 지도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협치를 하고자 하는 것이죠. 지금 전 세계 언론이라든가 전 세계 지도자들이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매우 성공적인 회담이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곳, 대한민국의 국민의힘이라는 이상한 정당 하나만 굴종 외교니 뭐 역대급 외교 참사니 이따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굴종 외교죠? 무엇을 굴종했습니까? 뭘 퍼줬습니까? 역대급 외교 참사라는 말은 뭔 말입니까? 역대급 외교 참사이자 굴종 외교는 국민의힘 소속인 윤석열이나 했던 짓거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굴종 외교 했습니까? 생중계되는 거 다 봤잖아요. 그런데 무슨 여기 와서 개소리를 하고 있어. 어? 그러면 국민들이 야 맞아, 국민의힘 말대로 어, 그랬어, 굴종 외교였어 이러겠습니까? 전한길이를 비롯한 극우 세력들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국민의힘은 이미 극우화되어 있는 정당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정당은 아니다. 그래서 내가 국민의힘 말 몇 마디 한 것 가지고 내가 또 이렇게 흥분하는 것 자체가 더, 나, 내가 더 웃기다. 진짜. 국민의힘 그렇게 생각하지 않냐? 올바른 정치는 여야가 싸울 때 싸우더라도 또 외교 안보 문제는 대승적 차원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인 거죠. 이전 윤석열이는 뭐 독단으로만 처리해서 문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야당 지도부까지도 모두 초청해서 비밀스럽게 논의됐던 사안까지도 너희들한테 알려줄게 라고 하고 있는데 나 안 갈 거예요 이러는 거죠. 이게 매국노입니다. 매국노. 나는 이런 것들을 매국노라고 생각해요. 매국노가 별겁니까? 이완용이만 매국노입니까? 응? 을사육정만, 일사오정만 매국노입니까? 나라가 망하기를 바라는 것들이 매국노 아닙니까? 그러면 국민의힘이 사실상 매국노 아니에요? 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 보이콧 선언했죠. 장동혁 신임 대표 되자마자 넌 국회 안 나갈 거야 이러면서 지금 통을 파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 이거 승인 안 해줬다고 지금 통을 파고 있는데, 그 자들이 인권위원으로서 자격이 있습니까? 이제까지 해온 행태들을 볼 때 자격이 있는 자들이냐. 어떻게든 인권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반인권적인 인사들을 추천을 해놓고 그거 인준 안 해줬으니까 난 국회 안 나갈 거야. 이따위 소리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기국회 앞두고 뭐 예산 문제라든가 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잖아. 인사청문회도 있고 국정감사도 있고. 그런데 나는 안 나가겠다? 그러면 야당으로서 입지를 스스로 좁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나는 국민의힘은 지금 정치 자해극을 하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자해극을 하고 있죠. 국민의힘이 국회를 거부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사청문회 거부한다고요? 그래, 거부하세요. 그러면 그냥 대통령이 임명하면 그만입니다. 대통령만 편하고 여당 국회의원들도 편해요. 그러면 끝까지 보이콧 하세요. 뭐 예산안 처리 안 한다고요? 뭐 하지 마세요. 그냥 단독으로 처리하면 되지요. 국민의힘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여러분은. 그런데 대통령이 불러다가 판을 깔아주겠다고 하는데 그걸 안 하겠다? 미친 거죠, 이거. 이 자들은 야당도 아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인지 이것조차도 의심을 해봐야 된다. 여론도 나쁘잖아요, 지금. 오늘 갤럽 앞에서 봤지만 정당 지지도가 두 배잖아요. 두 배 차이 나잖아요. 민주당하고. 사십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인가 뭐 그러던 것 같은데. 그 정도 차이 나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어? 국회의원 백칠 명이나 되는 정당이 말이야. 어? 부끄럽지도 않냐? 그 정도 지지도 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 어? 지금 여기 국민의힘이 국회를 박차고 나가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나가. 그냥 나는 어떻게 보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밖에 나가서 극우들하고 놀아. 그냥 아스팔트에서 춤추고 놀아요. 그러면 내년 지방선거는 민주당의 압승으로 끝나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은 민주당 치어리더들 같아요. 내가 볼 때는. Thank you죠. 아주 고맙다. 내가 지금 목소리를 높이는데 너무 고마워서 지금 목소리를 <laughs> 높이는 겁니다. 아마 국민의힘 저 장동혁 당대표 뭐 걔들 뭐 피켓 막 들고 이런 거 엄청 좋아하던데 임시 휴업 중 곧 해산될 당임 이렇게 써가지고 좀 다니세요. 그러면 동정표라도 좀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진짜 좋은 문구 하나 알려준 거야. 임시 국민의힘 임시 휴업 중 곧 정당 해산됨 이렇게 곧 해산되잖아 니들. 에? 그러니까 지금 도대체 대통령이 와서 어 같이 밥도 먹고 좋은 이야기도 좀 나누자라고 하면 그냥 모른 척하고 그래 뭐 한미 한일 정상회담 마치고 왔다고 하니까 내가 들어가서 이야기 좀 들어보고 올게요. 이 정도 돼야지 말이야. 협치가 뭔지도 모르고 밥상을 차려주면 밥, 배가 고파 죽으려고 하는 것들이 말이야. 그걸 발로 걷어차고 발광을 하고 있어요. 이것들이. 정신을 차려 좀 제발. 예? 음.
그리고 특검이 이제 오늘 김건희를 기소하죠. 예. 전직 대통령 부인으로서 최초의 일입니다. 아, 얘는 진짜 뭐든지 최초야. 죄가, 죄, 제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애우도 못합니다. 뭐. 하여튼 뭐 알선수재, 정치자금법 위반에, 뭐 자본시장법 위반에 나중에 뇌물까지 다 들어오겠죠. 금거북이도 받았다. 금거북이도. 어? 완전히 비리 종합백화점이야, 얘는. 지난달 특검이, 응? 그 저 김최은순이가 운영하는 요양원 압수수색했다잖아요. 그런데 거기 금고에서 금거북이가 나왔답니다. 금거북이가. 그 금고는 김건희 동생이 사용하는 그런 금고였다고 합니다. 예. 야, 이것을 이배용이라는 여자가 줬다는 거야. 이배용이가. 국가 뭐, 뭐 교육위원장인가? 뭐 그렇다 그러대. 음, 그냥 매관매직이지. 그러면서 막 그 편지도 들어있다 그래요. 편지도. 아, 잘 봐주세요. 뭐 이런 편지겠죠. 그런데 그 금거북이가 지금 열 돈짜리라 그러는데 열 돈이면 한 육백만 원 정도 된다 그러죠. 김건희가 그 하나만 받았을까요? 그거 하나만 받았지는 절대 않았을 거다. 왜냐하면 얘는 받는 규모가 억대야 뭐든지. 어? 그러잖아요. 이 브로치 하나, 뭐 하나에도 이천, 삼천, 가방 하나에 육천 뭐 이러는데 금 거북이 하나 받았을까? 거북이는 하나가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아빠 거북이, 엄마 거북이, 그리고 새끼 거북이 한 여덟 개에서 한 열 개 정도를 받았을 것 같아. 그래서 규모로 치면 진짜 한 몇억 정도 되는 그 정도는 받았지 않았을까? 특검이 아마 다른 것을 확보했을 수도 있습니다. 음, 하여튼 이 배용이가 쓴 편지까지 있었다 그러는데, 하, 정말 얘는 윤석열이하고 반땡했다 그러잖아요. 반땡. 국가 권력을 반땡하기로 하고 됐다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얘가 구십구 퍼센트 먹은 것 같아. 다. 국가 권력도 다 지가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 되는 건 뭐든지 받아서 호주머니에 쳐넣는 악귀, 돈에 환장한 돈 귀신이다. 돈 귀신 김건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오늘 구속 기소가 어, 됐, 됐으니까 앞으로 이제 얘는 사회는 이제 영원히 못 나오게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그동안 많이 받은 거 이거 모두 다 국고에 귀속을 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이런 식이라도 다 나눠줘야 돼. 우리도 다 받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 원이 뭐야, 뭐 몇십만 원씩 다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국민들한테. 그렇게 해서 얘는 앞으로도 영원히 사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권성동이도 구속영장을 뭐 청구를 했어요. 야, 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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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결백하다 뭐 이랬다는데 그게 무슨 결백입니까? 통일교 한학자한테 돈을 얼마를 받았는데 그게 모두 다 기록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권성동이 뿐입니까?
국민의힘 의원들 이제 앞으로 이와 관련해서 줄줄이 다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백석은 무너지게 될 것이고 국민의힘은 당연히 해산 절차를 밟게 되겠죠. 그러니까 장동혁이는 가가지고 어, 좀 그, 저, 정청래도 만나고 이재명 대통령도 만나서 좀 공손하게 하란 말이야. 네 지은 죄가 너무너무 많잖아, 네 정당이. 예. 하여튼 어, 대통령이 밥 준다고 할 때 가서 밥 먹고 또 알려준다고 할 때 가서 들어. 그것이 또 야당 대표로서의 역이다, 역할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